왜 무기력하고 나태한지 사실은 스스로 정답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상은 높고 욕심은 많은데 이루어지지 못할까봐 미리 걱정하느라 아무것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자기 현실에 비해 이상이 너무 높다는 것입니다. 로또 당첨됐으면 좋겠다. 매일 생각만 하는 사람은 결과가 없습니다. 매일 하루에 열 개씩 로또를 사는 사람, 행동으로 옮긴 사람이 뭐라도 결과가 있지 않을까요? 나태하고 무기력한 나를 바꾸기 위한 시작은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을 버리고 낮은 마음으로 보잘것없어 보이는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집안 청소하기, 설거지하기, 또는 이웃에게 내가 먼저 다가가 인사하기, 친구에게 먼저 미안하다 말하기, 항상 일상생활에서 감사합니다 말하기. 이런 것들은 보잘것없고 하찮은 것이 아닙니다. 무기력하고 나태한 사람들은 절대 이런 일상적이고 소소한 행동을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작은 것에 감사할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방을 정리한다든지 옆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 인사하는 등 작은 것부터 시작하고 나의 이 무기력한 마음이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야겠다는 마음으로 바뀌었을 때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변화는 시작될 것입니다. 많은 매체를 통해 멋지고 성공한 사람들의 겉모습만 보며 허황된 마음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허황된 마음은 내 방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먼저 다가가 인사하기 또는 먼저 미안하다 말하기 등 작은 결과에 만족하고 행복해하고 감사해하는 마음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한 번도 이런 것들을 행동으로 옮겨본 적이 없기 때문에 무기력한 것입니다. 이상은 없지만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 사람들은 너무나도 큰 이상, 욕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소한 것 하나도 제대로 할 줄 아는 것이 없습니다.
예를 들면 제 주변에 자기는 음식을 하나도 할 줄 모르면서 말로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실제로 정성껏 음식을 해서 남들에게 베푸는 사람들에게 맛이 별로야 또는 이 퍼센트가 부족한 것 같아 라고 시비하고 평가하던 사람들도 작은 음식 하나라도 자기가 직접 만들어 보게 되면 달라집니다. 음식을 실제로 해서 베푸는 것이 얼마나 희생과 정성이 들어가는지를 스스로 알게 됩니다. 그때서야 감사해야 하고 마음이 많이 낮아진다고 말합니다. 행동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